브라시다스는 스파르타의 영웅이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될 무렵 아티카를 점령하려 헛되이 애쓰지만 승리를 기대할 수 없던 때 브라시다스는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아테네의 악랄한 해적에 맞서는 스파르타 명예의 수호자였죠. 하지만 아테네의 침략은 스파르타의 명예뿐만 아니라 펠레폰네소스의 혼란을 일으켜 사회를 뿌리채 위협했습니다. 스파르타인들은 수세기 전에 산맥을 넘어 메시니아까지 진출했고 원주민들을 정복하여 그들을 영원히 농로로 삼았습니다. 그 후로 메시니아인들은 헬롯이라 불렸고 그들의 주인들을 위해 고된 노동을 해야 했지요. 스파르타인은 헬롯들에게 전적으로 의지했고 의지하는 만큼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헬롯들은 기회만 된다면 자기 주인들을 산채로 잡아먹을 심상이었으니까요 메마른 해더바처럼팔레포네소스는 작은 불씨 하나로도 불타오를 것이었고 아테네 침략자들도 알고 있었죠 브라시다스는 투구를 쓴뒤 짭짤한 바닷바람에 말총 벼슬을 날리며 해안으로 나아갔습니다 아테네의 삼단 노선이 배고픈 상어처럼 해안을 배회하고 있다 헬로폰네소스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신성한 의무다 신호가 와한다. 지금 가야 한다 TST? 네? 아스타르타이소 네? TST

말 조심하시오, 리산드로스 잘 대해주면 헬롯도 친절하게 반응할 것이오 그리고 그대의 어머니도 헬롯이 아니제 시간에 도착했다 이제 창을 준비한 다음 월계관을 쓴 디오스 크루에게 기도를 올리고 아테네인들은 다시 바다로 던져 버리자. t 이토호 바이노. 토메레스 t 토 이번에는 약탈자들을 막았지만곧 다시 돌아올 것이 분명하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디아, o w I d 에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고귀한 멜리아그로스가 그러했듯 사냥을 하며 느끼는 희열이야말로 진정한 도사니 멜포마이! 레오헤스멜리아그이스헤스 헤레! 바이노! 메탈리오! 보스마타에피시픽스마 Kaire, voi kodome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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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i Τι έστειλε, δεν το έστειλε. Όχι, δεν το έστειλε. Τι θέλει. Πώ θα τα πάει, παιδιά? Έχω, παιδιά. Όχι, δεν το έστειλε. E eh? con lo veio, asmeno con lo veio, con lo veio, a cuo, metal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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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 -met metaleo, fiesta, vino, metaleo. チェア!

사람들이 말하기를, 브라시다스님은 저희 헬롯들의 친구라고 하더군요. 마을을 공격하는 산속의 사자들을 무찔러 주신다면, 좋은 친구를 새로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헬롯들이여, 들어라. 너희 중 싸울 수 있는 체격과 나이를 가진자가 있다면 나를 따르라. 최고의 전사들은 자유를 얻게 될 것이다 쌍둥이 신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아테네인들이 빈손으로 도망친다 이 메시니아인의 옛 무덤들은 보물로 가득 차 있군 오래 전에 이것들을 손에 넣었어야 했는데 코스닥마타

아테네의 세작들이 헬롯을 선동하려 한다. 공기가 커지기 전에 놈들을 마을에서 몰아내야 한다. 사자들이 헬롯 무리를 잡아먹게 놔두는 게더 좋을 것 같군. 터치. <렛침> <그치? 렛침> <요리와! 렛침> 오이 예.

그러나 브라시다스는 스파르타에 충성하는 모든 이의 아군이자 스파르타를 적대하는 이들에게 끝없는 복수의 화신이라고 텔러뜨리오 너희의 중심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를 것이다. 지에스티, 디 해안에서 신호연기가 피어오른다. 이동하라! 티에이디스디에스티에이디레이스티에이디 <목소리>

이번에는 약탈자들을 막았지만 곧 다시 돌아올 것이 분명하네 파이널 워코도메요 디페르가나스딱맞다스 디에스틴 탈레오레이오 파이널 워코도메요 エース 너희의 지원과 충심을 반기는 바다, 선량한 백성들이여, 너희의 충심에 보답하겠다. 릴산드로스, 왔소. 헬로에게 관대하게 대하면 우리에게 성실하게 봉사할 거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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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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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스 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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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s, <S, <S T.S. 는 일을 축복하신다.

¡Chai, chai, chai! ¡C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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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i,

이제, 나도 돈이 오네. 브라스보이. 헤라클레스께서 우리의 노력을 지켜보고 계신다. <laughs> 당신은 진정한 영웅이시군요, 브라시다스님. 어떤 투구를 원하시는지 말씀해주십시오. 아테네의 선동꾼들이 헬로세키의 독을 풀었다. 공사들의 표적을 보다 정확하게 볼수 있도록 가벼운 투구를 원하니 게이, 티텔레이스나이네나있으에마이니레이스 헤이토이모스. 니레이스마 오이코토메오. 오이토메오레이스 오이코토메오. 이토메오 오이코토메오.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은 좋아하지 않지만 스파르타의 반란이 일어난 것을 두고 볼 수는 없다. 세프를 모으는 동안 꽤나 산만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약초가 그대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군요. 가이 토이모스. 네. 제트레. 가이라. 가이우스 탁마타. 해토에르코스 네노스.

エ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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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エ

¡Eso! ¡Eso! ¡No te ¿Eh? ¿Los menos! ¡Eso! ¡Títele eso! títele eso

이게... 제스레 예. 마지막까지 힘을 내라 비록 적들의 수가 많지만 굳건히 버텨라. 우리는 파르타인이다 적이 얼마나 많든 싸움을 피하지 않는다. 스가

예스파르타 왕이 적들에게 지르게 죽음을 선사했듯이 아테네인들을 물리쳤도다!